이거사.
안녕하세요. 이거사입니다. 오늘은 구명조끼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 구명조끼는 여름철 물놀이 필수 아이템인데요. 간편하게 대여하는 것도 좋지만 자주 필요하다면 개인 구명조끼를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어떤 요소를 살펴봐야 하는지 구명조끼 구매 가이드를 알아보겠습니다. 구명조끼는 선박용과 물놀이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선박용은 바다에 빠졌을 때 사용하는 제품으로 체온을 유지시켜주고 부력을 오랫동안 향상시켜주며 목받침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 물놀이용 구명조끼는 일시적으로 부력을 유지해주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할 수 없으며 목받침도 없어서 꼭 구조시설 근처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안전용품이기 때문에 구매 시 KC 마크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사이즈를 살펴봐야 하는데요. 단순히 길이가 아닌 몸무게를 잘 고려하여 선택해야 합니다. 사이즈가 너무 크면 구명조끼가 벗겨져 물에 빠질 수 있고 너무 작으면 잠기지 않아 활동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유아동용 구명조끼는 전용 제품이 따로 나와서 몸무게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자세한 제품 정보는 댓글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부력의 강도나 내구성, 밀착성 등은 사용 후기를 참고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특히 밀착성이 떨어지면 구명조끼만 위로 뜨게 돼서 얼굴이 파묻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매우 불편할 수 있고 물을 잘 머금는 소재라면 무게가 무거워져서 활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이러한 구매 가이드를 기반으로 선정한 5가지 구명조끼 추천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라이프베스트 네오프렌 구명조끼입니다. 잠수복에 사용되는 네오프렌 소재를 사용하였고 측면 오픈 구조로 밀착성이 강합니다. 지퍼와 버클로 이중 잠금이 가능해서 더욱 안전하고 밀착성을 높였습니다. 사이즈는 총 4가지로 나오며 KC 인증을 완료한 제품입니다. 좋은 후기와 판매량을 보여주는 구명조끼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4위는 돌핀 구명조끼입니다. 100% 국내 제작된 제품으로 총 4가지 사이즈가 있으며 KC 인증을 완료한 제품입니다. 가볍고 편리하며 가격도 저렴한 편이어서 부담없이 구매하기 좋습니다. 저렴한 가성비를 보여주는 구명조끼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3위는 프라젤 리버서블 네오프렌 구명조끼입니다. 네오프렌 소재를 사용하였고 초중급자에게 적합한 중상급 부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총 5가지 사이즈가 있으며 KC 인증을 완료하였습니다. 사이즈가 작게 나오는 편이어서 사이즈업을 추천드리며 슬림한 구명조끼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2위는 위크나인 라이프자켓 구명조끼입니다. 네오프렌 소재를 사용하였으며 다리끈 고정 방식이기 때문에 몸에 밀착되어 붕뜨지 않습니다. 총 6가지 사이즈가 있으며 KC 인증을 완료한 제품입니다. 사이즈가 세분화되어 있어서 사이즈 선택의 폭이 넓은 것도 장점입니다. 우수한 성능의 무난한 구명조끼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1위는 버팔로 네오프렌 구명조끼입니다. 네오프렌 소재를 사용하였고 튼튼한 마감과 안전장치로 안정성을 높인 제품입니다. 총 4가지 사이즈가 있으며 KC 인증을 완료하였습니다. 4천여 건이 넘는 판매량과 높은 평점은 우수한 제품성을 보여줍니다. 우수한 성능과 인기까지 만족하는 구명조끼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구명조끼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